이때는 턱선이 날렵했었는데 열심히 돈 버느라 살이 너무 쪘네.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게 있었지? 안녕하세요, 하늘고마입니다. 제가 앱테크를 시작했을 때부터 만보기 앱테크가 있었어요. 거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캐시슬라이드와 캐시워크가 대표적인 앱테크여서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은 얘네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앱 안에 광고를 너무 많이 깔아놨어요. 사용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포인트 얻는 걸 최대한 어렵게 만들어놔서 저도 지금은 거의 안 쓰고 있어요. 하지만 갈아타기 위해서 한번 싹싹 긁어와 봤습니다. 만보기 앱테크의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 여러 개를 설치하고 한 번만 걸으면 한꺼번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만보기 앱테크 사용하시면 포인트 최대로 뽑아 먹으실 수 있어요. 사용 방법이나 구조적인 부분은 모두 다 비슷하니까요. 간단하게 포인트를 어떻게 벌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거 촬영하려고 밖에 나가서 일만 보 걷고 왔습니다. 원래는 삼성카드 관련 앱인 마이홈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이번에 모니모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개편했어요. 삼성에서 운영하는 카드, 보험, 증권 서비스를 이 모니모라는 앱에서 해결하게끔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삼성카드에서 운영하는 앱이니까 신뢰도는 만빵이고요. 더보기 탭에 들어가서 걷기 버튼을 누르면 걸음수를 확인할 수 있고 하루에 오천 보만 걸으면 젤리라는 것을 얻을 수 있어요. 만보기 외에도 젤리 챌린지나 젤리 투자를 통해 젤리를 모으면 젤리 교환소에 가서 모니머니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모니머니를 클릭하고 출금 버튼을 누르면 현금으로 바로 내 계좌에 쏠 수 있어요. 케이비손해보험도 모니모와 마찬가지로 큰 기업에서 운영하는 앱이기 때문에 먹튀의 위험성이 없고 포인트를 모아서 현금 출금이 바로 가능해요. 로그인할 때 금융인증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국민은행을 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메인 화면에서 마이건강 데일리 미션을 클릭하면 다섯 개의 미션을 통해 오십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중 하나가 하루에 칠천 보 걷기라는 미션입니다. 포인트를 클릭하면 포인트 교환 버튼이 나와요. 사백 포인트 이상부터 교환이 가능하고 교환 후에는 케이비페이 앱에서 현금 출금을 하면 됩니다. 토스도 많은 이용자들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신뢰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앱이고요. 혜택이라는 탭에 들어가면 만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천 걸음 십 원, 오천 걸음 십 원, 일만 걸음 이십 원, 토탈 일만 걸음을 걸으면 사십 원을 얻을 수 있어요. 광고 보고 포인트 추가로 얻을 수 있고 방문 미션을 통해 내 주변에 있는 랜덤 포인트에 방문해서 최대 백 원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클릭하면 두 가지 버튼이 나와요. 출금하기를 누르면 수수료 오백 원을 빼고 내 계좌로 현금 출금이 가능하고요. 사용하기를 누르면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는데 여기선 수수료는 없고 오히려 삼 퍼센트 캐시백을 해줍니다. 여러분의 입맛대로 쓰시면 돼요. 메디패스에서는 걸음수를 채우면 포인트 대신 코인을 줍니다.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메디블록이라는 코인인데요. 이름답게 병원이나 의료 쪽에서 사용되는 코인이에요. 이천 걸음, 오천 걸음, 일만 걸음을 걸었을 때마다 코인을 한 개씩 줘요. 현재 업비트 가격으로 보면 한 개당 이십오 원이니까 일만 걸음을 걸으면 하루에 칠십오 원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단에 코인을 클릭해보면 이백 개를 모았을 때부터 출금이 가능하다고 나와요. 얘는 거래소에 출금해서 거기에서 현금화를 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몬스터는 주로 설문조사 미션을 통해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앱테크였는데 최근에 만보기 미션이 추가돼서 가져와 봤어요. 최소 천 걸음을 걸으면 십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광고를 하나 봐야 되는 조건이고요. 삼천, 오천, 칠천, 일만 걸음을 걸었을 때마다 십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서 토탈 일만 걸음을 걸으면 오십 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스토어에 들어가서 기프티콘을 구매하는데 사용할 수 있어요. 지니어트는 매일 건강에 관련된 것들을 기록할 수 있게 만든 앱입니다. 체중, 물 섭취, 식사, 눈바디 이런 것들을 기록할 때마다 포인트를 지급해줘요. 이렇게 오늘 몸무게를 재고 체중을 입력하면 랜덤으로 일정 포인트를 지급해줍니다. 과체중이 나왔네요. 조금 부끄럽습니다. 지니어트가 작년 말까지만 해도 이렇게 랜덤 포인트로 짜잘하게 주는 게 아니라 삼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든든하게 챙겨줬었는데 날이 갈수록 회사가 힘이 든 건지 혜택을 조금씩 줄이고 있어요. 지금 혜택으로는 조금 아쉽긴 한데요. 건강을 신경 쓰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만 걸음을 걸으면 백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마구마구 하시면 포인트가 적립돼요. 메인 화면에서 포인트를 클릭하고 우측 상단에 상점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면 기프티콘을 구매하는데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슈퍼워크는 얼마 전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드렸죠. 남녀노소 돈 버는 개쩌는 앱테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보기 앱테크 특집을 한번 준비해 본 거예요. 천 걸음에 십 원, 오천 걸음에 팔십 원, 일만 걸음에 백 원을 얻을 수 있어서 하루에 일만 보를 걸으면 이백 원, 한 달이면 육천 원을 얻을 수 있는 일 티어 앱테크입니다. 지인들 중에 앱테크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슈퍼워크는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혜택적인 부분에서 호불호가 없고요. 사용 방법도 너무 간단해서 여러 개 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슈퍼워크 딱 한 개만 쓰셔도 너무 좋습니다. 포인트는 아래 쇼핑하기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면 기프티콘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 만보기 앱테크 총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작년에는 일을 정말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앉아서 일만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배달음식 시켜서 술 한잔 하고 이러다가 일 년이 지나서 제 몸을 다시 돌아보니까 살이 너무 많이 찐 거예요. 작년에 거의 십 킬로그램 이상 쪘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올해는 제 건강이랑 몸 관리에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보기 앱테크랑 같이 곁들여서 하면 용돈도 벌고 더 좋으니까 같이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